존경하고 사랑하는 여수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화양 쌍봉 주삼동을 지역구 두고 여수를 새롭게 디자인하는 의원, 해양도시건설위원회 위원장 박영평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여수시 체류형 관광산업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인구 감소를 넘어서 인구 소멸까지 이루고 있어 이를 해결하기 위한 각 지방자치단체들의 노력이 눈물겹습니다. 여수시도 인구가 지속적으로 감소하여 현재 전남 제일의 도시란 타이틀이 무색해진 지 오래입니다. 각 지방자치단체들은 인구 감소 대안으로 체류형 관광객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체류형 관광이란 한 지역에 오랜 기간 머무르면서 휴양, 관광 등 다양한 활동을 하는 관광을 말합니다. 체류형 관광을 지역 소비면에서 살펴보면 숙박 여행객은 십팔 명과 당일 여행객 오십오 명이 인구 감소 일 명 소비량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체류형 관광객 증대는 여수시의 인구 감소를 보완할 수 있는 효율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각 지방자치단체뿐만 아니라 정부까지도 숙박과 체류시간 연장에 주목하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국민여행조사 결과에는 숙박 여행 시에는 평균 십구만 이천을 지출한 반면에 당일 여행 시에는 오만 구천을 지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숙박 여행이 지역경제에 미치는 효과는 당일 여행의 세 배 이상입니다. 체류형 관광은 지역 내 장기 소비에 따라 경제적 기여도가 높으며 지역 내 인구를 유입하고 장기 소비를 유도한 등 지역경제 활성화의 대안으로 잠재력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관광공사 데이터랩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도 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여수시를 방문한 관광객 칠십팔 퍼센트가 여수에서 숙박을 하지 않았으며 평균 체류시간은 오 점 사 시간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 체류시간의 육 점 사 시간보다 한 시간이 짧습니다. 본 의원 이 자리에서 체류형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한 세 가지 방안을 제안하겠습니다. 첫째, 여수형 워케이션 프로그램 개발입니다. 워케이션이란 일과 휴가의 합성어로 원하는 곳에서 업무와 휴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새로운 근무제도를 말합니다. 요즘 각 기업들은 워크샵뿐만 아니라 워케이션을 진행해 여러 가지 형태로 근로자들의 사기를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춘천과 토스는 경상남도 등과 협업해 직원들의 워케이션을 지원하였습니다. 강원도 관광재단에서 추진한 일천여 명의 워케이션 프로그램은 지역의 관광 활기를 불어넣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실제로 한국관광공사 이천이십일 워케이션 포럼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국내 워케이션의 파급 효과는 직접 지출액 삼천오백억, 고용 창출 효과 이만 칠천여 명, 생산 유발 효과 사조 오천억으로 추산됩니다. 여수에도 전남 최초 워케이션 센터가 챌린지 파크에 설립될 예정입니다. 워케이션 센터 설립과 더불어 여수시는 워케이션 체류형 관광객들이 업무 후 문화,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해양 레저 체험, 자기개발을 위한 자격증 취득 등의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여수만의 경쟁력 있는 전남 최초 일 호 여수형 워케이션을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여수의 야간 경관 조성 확대를 제안합니다. 여수 밤바다는 대한민국에서 성공한 관광 콘텐츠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제는 지속적인 관광, 새로운 것이 필요하다는 일부 의견도 있지만 야간 경관은 숙박 관광을 유치하는 최고의 관광 콘텐츠입니다. 여수 밤바다를 이제 여수 전역으로 확대하여 여수에 오랫동안 머무르면서 여기저기 각기 특색 있는 여수 밤바다를 더 즐기고 싶은 체류형 관광이 많아지게 해야 합니다. 셋째, 생활형 관광 시스템의 체계적 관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수 시민 숙박 음식점 관광지 입장료 할인 제도를 알고 계십니까? 시민 할인 지정업소 이용 시 여수 시민에게 일정 금액을 할인해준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홍보가 미흡하여 실효성 있는 제도를 자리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수 시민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에게도 이 제도를 적극 홍보하여 확대 실시하여 일정 기간 이상 체류하는 관광객, 관광주민 신분증을 발급해 본 할인 제도를 동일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한다면 본 할인 제도는 시민과 업소들이 상생할 수 있는 좋은 방안이 될 것입니다. 또한 합리적인 숙박 음식점 가격이 형성될 수 있는 관리 감독, 관광객을 맞이하는 친절한 서비스와 청결 활동 등이 중요합니다. 여수시는 이천이십 년 세계섬 박람회를 통해 남해안 해안 거점의 도시 명성을 이어가고 한번 왔다 가는 곳이 아닌 또 오고 싶은 여수, 머물고 싶은 여수, 더 나아가 정주하고 싶은 여수가 될 수 있도록 다같이 노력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